남자는 바위에서 기절해 있다가 삼 일 만에 깨어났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보니 정말 끔찍한 광경이 펼쳐져 있었죠. 동료들이 바다에 떠 있었는데 가까이 가보니 이미 이 세상 사람들이 아니었죠. 해변에 동료들을 묻어주고 나서 이 남자는 이제 혼자 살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너무 무서워서 숲속으로 들어갈 엄두가 나지 않아서 나무 위에서 하룻밤을 보냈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침몰한 배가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음식과 물자를 구하기 위해 배 위로 기어 올라갔죠. 엄청 힘들게 배의 선실까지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안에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근처에 있던 도끼를 들고 문을 부숴버렸죠. 안에는 사랑스러운 강아지 심바가 있었습니다. 음식과 도구들 그리고 총도 많이 있었죠. 필요한 물건들을 갑판으로 옮기고 갑판에 나무를 잘라서 뗏목을 만들고 심바를 태웠습니다. 안전하게 심바와 물자들을 옮기고 모든 물건들을 해변으로 가져왔죠. 하지만 음식을 보니 겨우 한 달치밖에 안 됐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곳을 떠나야 했죠. 용기를 내서 총을 들고 숲속에서 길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이 섬이 육지 근처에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폭포와 들판을 지나 섬의 반대편까지 갔는데 남자는 완전히 절망했습니다. 육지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고 배가 다니는 항로에서도 한참 멀리 떨어져 있었죠. 여기서 살아나갈 방법은 거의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도 매일 망원경으로 바다를 관찰했죠. 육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심바와 함께 바위에서 조개를 줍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심바가 짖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신경 쓰지 않았는데 물을 마시다가 멀리 큰 배가 보였습니다. 급하게 달려가서 횃불로 불을 피우려 했지만 불이 붙지 않았고 배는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총을 여러 발 쏘았지만 소리가 파도에 묻혀버렸죠. 어쩔 수 없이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계속 헤엄쳤지만 제자리에서 맴돌기만 했습니다. 결국 파도 때문에 다시 섬으로 밀려왔죠. 이젠 완전히 절망했지만 심바는 걱정해서 남자를 보고 짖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살고 싶다는 마음이 정말 간절했던 남자는 이 섬에 정착하기로 했습니다. 일 년 동안 빡세게 일해서 멋진 집을 지었습니다. 섬에는 파인애플과 망고 나무가 있었고 야생동물들과 천연 온천 폭포도 있었죠. 그리고 심바와 함께 이 년을 보냈습니다. 일기를 쓰고 피리를 불면 심바가 춤을 췄습니다. 하지만 점점 이런 생활이 지겨워지기 시작했죠. 가끔 아내 생각이 나서 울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해변을 걸어가다가 이상하게 큰 발자국을 발견했습니다. 사람 것 같긴 한데 너무 컸죠. 무서워졌지만 총을 들고 숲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배를 발견하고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위험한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했죠. 모든 총을 가지고 소리가 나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나무 뒤에 숨어서 보니 원주민들이 이상한 의식을 벌이고 있었고 한 남자를 제물로 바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무서웠지만 용기를 내서 총을 쐈죠. 혼란 속에서 그 남자가 도망쳤습니다. 도망치던 중에 그 남자와 만났는데 가까이 와서 무기를 내려놓고 고마워했죠. 그런데 다음 순간 총을 뒤집어서 잡았죠. 이건 친구가 되고 싶다는 신호였는데 언어가 통하지 않아서 소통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심히 과일을 주니 그 남자가 이해했습니다. 과일을 집는 순간 숲에서 적이 나타났습니다. 총을 쏘며 싸웠고 그 남자도 도와줬죠. 하지만 그 남자는 그를 식량으로 쓰려고 했습니다. 이건 위험하다고 생각한 남자는 집으로 돌아가서 날카로운 울타리와 함정들을 만들었습니다. 육 개월 동안 아무도 오지 않았죠. 차라리 먼저 공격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숲에 들어갔다가 적의 함정에 걸려서 나무에 매달리자 심바도 도망가 버렸죠. 그때 그 원주민이 나타났습니다. 총을 보고 신기해하는 것 같았죠. 기회를 놓치지 않고 덩굴을 끊고 총을 겨눴습니다. 그리고 총도 빼앗자 원주민도 깜짝 놀랐습니다. 총이 매우 위험하다고 설명해줬는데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죠. 그래서 나무를 향해 총을 쐈더니 원주민이 대답으로 돌을 던졌습니다. 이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죠. 그 원주민과 집에 와서 밥을 먹고 잘 때는 다리를 묶었죠. 그런데 아침에 음식을 가져왔습니다.